네, 챔피언.
네, <laughs> 안녕하십니까.
<laughs> 안녕하십니까. 네, 어떻게 좀 지내셨어요?
뭐, 그전과 다름없이 계속 요새는 훈련이 좀 코로나 방역 때문에 더 힘들어가지고 예전처럼 너무 자유롭게 훈련하지 못하는데 그래도 밖에서 뛰든 뭐 해가지고 계속 열심히 훈련하고 일하고 하면서 그냥 똑같이 시합 준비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. 그래도 꽤 지났습니다. 한 1년 좀 안 된 것 같습니다. 작년 연말쯤에 거의 시합을 뛰었으니까 작년 10월 말쯤인가 11월로 기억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1년 좀 안 지난 것 같습니다. 조금 마음가짐도 확실히 이제 한 단체 어쨌든 챔피언이니까, 그리고 그런 게 좀 생긴 것 같습니다. 이게 그냥 챔피언보다는 어떤 선수를 잡고 챔피언 됐냐가 좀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저도 그 시합 끝나고 나서 배운 것도 많고, 그리고 확실히 스파링할 때나 이게 큰 무대를 겪으면 사람들이 점점 실력이 오른다는 게 어떤 말인지 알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김한슬 선수도 큰 무대에 충분히 갈 만한 선수였는데 그 선수랑 붙고 나니까 이제 실력이 좀 더 올라가는 것 같고, 이제 전체적인 좀 스파링할 때나 이럴 때 시야도 더 좋아지는 것 같고, 좀 더 이제 큰 무대를 갈 수 있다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더 열심히 훈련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런 부상보다는 두 번 정도는 기억나는 게, 한 번은 목 디스크 수술하고 한 6개월 뒤에 그냥 시합 오퍼가 와가지고 그때 시합을 그냥 안 뛴다 그러면 시합을 안 줄까봐 그냥 시합 뛴 적 한 번 있고요.
네.
그리고 한 번은 61kg 뺐을 때 그때는 그냥 몸 상태가 말이 아니었습니다.
아,
그냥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1라운드 한 30초인가 클린치 싸움 했는데 그냥 아예 힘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다행인 거는, 다행인 건 아니죠. 뭐 아버지가 그날 처음 시합을 보러 오셔가지고 판정까지 무조건 가야겠다는 생각으로 이제 그때 좀 힘들었습니다. 그렇죠. 아무래도 예전에 그 힘들었게 항상 운동했던 게 그런 극한 힘든 상황에도 시합하고 왔던 게 요번 그 타이틀전에서 좀 더 제가 강한 의지를 갖고 시합을 이길 수 있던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
음,
그때 그렇게 힘들었는데 그때는 몸이 안 움직여서 아예 못했지만 지금 몸도 움직이고 내가 다시 그때 힘들었을 때 힘들게 시합해서 졌을 때의 기분은 더 최악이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내가 극복해서 이긴다는 생각 때문에 이번 타이틀전을 이기기 위해서 그때 그렇게 옛날에 많은 실패를 겪었나 생각합니다.
아, 값진 경험이네요.
예, 어떻게 보면 진짜 경험, 그때 그 경험이 만약에 두 번 더 없었으면 요번에 만약에 힘들었을 때 그냥 포기하지 않았나 생각했었던 가끔 그런 생각도 하긴 합니다. 그때 그러니까 원래는 김성곤 선수 팀 동생 성곤이가 뷰렌조리하고 저는 당연히 이길 줄 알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좀 말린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.
네, 네.
그 특유의 제가 요번에 시합 성사되면서 뷰렌조 경기를 좀 더 찾아봤는데 약간 스타일이 원래 그렇더라고요.
음, 음,
좀 약간의 조금씩 이게 감점을 먹기도 애매한 성의 반칙 같은 그런 좀 기술을 좀 많이 하더라고요. 근데 그 당시 그거를 일단 보고 호준이 경기 때도 좀 몽구 선수가 계속 약간 반칙성 비슷하게 하길 했는데, 근데 그 다음 성건이 때 그거를 눈앞에서 보고 또 당연히 이길 것 같은 경기를 놓쳐버리니까 더 열받더라고요.
네. 음.
근데 이제 그 상태에서 이미 저는 바로 제 체급 벨트를 찰 생각으로 내려가서 원래 생각지도 않고 있다가 쟤는 내가 무조건 해야겠다.
음.
타이틀전이 아니더라도 어차피 제 체급 가면은 한번 경기를 뛰어야 될 테니까 쟤랑은 무조건 해야겠다 생각하고 있던 찰나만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, 우연한 계기로 이제 지금은 팀 동생 됐죠.
음. 음.
용주가 그런 콜아웃 때문에 제가 올라갔는데, 이미 저는 원래 안 올라갈까 하다가도 뷰렌 생각으로 올라가서 그냥 뷰렌 터트려야겠다 해서 그냥 올라가게 됐습니다.
네.
그래서 거기서 이제 욕은 그렇게 안 했지만 좀 욕은 혹시나 문제 될까봐 <laughs> 하고 싶긴 했는데 그냥 바로 그냥 뷰렌주리 하고 싶다고 일단 어필을 했던 상황이 나온 거죠.
네.
엄청 엄청 열받아 있었거든요. 그때 밖에서 보는 내내.
솔직하게 모든 걸 다 이해했어요.
예, 그때 표정만 봐도 표정이 그냥 약간 좀 보면은 약간 사색된 좀 짜증도 많이 나 있는, 그 용주가 절 부른 것도 짜증 났었고 <laughs> 그냥 왜 굳이 날 불렀지?
음. <laughs> 왜요? <laughs> 왜?
<laughs> 그래서 뭐 나랑? 이러면서 그러고 있는데 마침 뷰렌 때문에 더 열받아 있는 상태니까 일단 올라가서, 그때는 이제 뭐 완전 그때는 왜냐면 방송이 안 나가고 있었으니까 더 편하게 그냥. <laughs> 호준이 때도 보면은 제가 세컨 보고 있었는데 제 기억에는 확실히 기억은 안 나는데
네. 네. 뒤통수도 막 좀 때려.
뒤통수도 때리는 것도 있고, 그러니까 심판이 제재를 해도 하고 좀 그때도 제 기억에는 좀 종 울리고 때리는 게 좀 있더라고요.
음.
예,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
어.
이게 흥분하다 보면 못 들을 수도 있는데 가끔씩은 이게 너무 이게 반복이 너무 많이 되니까 이게 이게 왜 일부러 하는 건가 한 번 정도는 뭐 일때는 근데 호준이 때는 그냥 그러려니 어쨌든 경기력으로 냉정하게 해도 그거 있었는데 뷰렌 때는 좀 저는 심했다 봅니다.
그렇죠. 반복되면 좀 의심가죠.
뷰렌 선수는 솔직히.
음.
그리고 다른 경기들도 봤는데 좀 버릇이 있긴 있습니다.
그때 좀 터지신 거네요. 뷰렌 때 최종적으로.
예, 그렇죠. 그렇죠. 그때 이제 좀 짜증이 많이 나죠. 열도 받고. 저도 원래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언젠간 붙긴 붙겠지 했는데 이게 애매했던 게 원래 팀 동생이 그 당시 타이틀 전선에 있었던 동생이라서 어쨌든 만약에 제가 일단 웰터라도 먹었으니까 그 동생이 벨트 쪽으로 가려고 하면 제가 빠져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긴 있었거든요.
음.
어쨌든 동생 앞길까지 막을 수 없으니까 제가 만약에 웰터 벨트를 안 갖고 있었으면 욕심을 부렸을 텐데 일단 저는 하나라도 있으니까 저는 해외 갈 수 있으면 가고 동생을 좀 해줘야겠다는 상황에 동생도 꼬여버리고, 그러면 어차피 동생하고 바로 붙을 일 없으니까 그럼 내가 대신 해야겠다 이 생각도 있었고,
음.
그리고 이미 이제 그냥 그때는 솔직히 여러 생각 없던 것 같아요. 그냥 너무 열받아서 그냥 쟤랑 싸워야겠다 이 생각밖에 없었습니다.
어, 그러니까요. 그때는 좀 많이 좀
네, 그때는 진짜 그 뒤 경기는 별로 생각도 안 나고 그냥 열받아만 있었습니다.
다음에 벨트라는 얘기가 음,
아마 예, 기사도 나오는 거 보고 바로 타이틀전 줄 것 같긴 하고요. 원래는 정광국 선수랑 원빈이 시합 빠그라졌을 때 저는 잠정이 올 줄 알았거든요.
어,
그러면은 원빈이랑도 워낙 친분이 있어서 애매한 상황이긴 한데 뭐 잠정을 주면 이게 신의 계시구나, 아 딱이다 이랬는데 잠정은 안 주시더라고요.
음,
근데 아쉽긴 한데, 왜냐면 뷰렌 선수도 보면은 저번 최근 두 번 싸웠던 선수가 타이틀전 했던 성건이 거의 이길 뻔까지 했죠.
네,
성건이, 그런 성건이랑 붙어서 이겼고, 그 다음 전 상대가 옥래훈, 뭐 비록 지긴 했지만 그 전에 했을 때는 1승 1패 상황이니까, 네, 그래서 충분히 뷰렌이나 저한테 잠정을 줘도 될 뻔했는데 아쉽습니다.
그렇죠.
그건 일단 단체의 선택이니까 어쩔 수 없다. 왜냐면은 그럼 쉽게 벨트 먹었을 것 같은데. <laughs> 무지 쉽게 먹었죠. 네, 그렇죠.
챔피언이 됐으면.
제일 좋은 거는 작년에 인터뷰할 때도 그랬지만 벨트 딸 때 제가 했던 인터뷰가 제 기억에는 내년에 나이 33인데 3땡에 벨트 2개 UFC 진출 딱 너무 좋을 것 같다 했는데 <laughs> 그 말대로 솔직히 요번 시합에 될 줄 알았는데 아쉽긴 하죠.
음,
근데 뭐 일단은 없는 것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. 시합이 아예 안 잡힐까 봐 걱정했는데, 예, 아예 안 잡힐까 봐 이게 코로나도 너무 심하고 6월 5일 날 아예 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때 또 뷰렌이 또 튕겨가지고 아 진짜
그럼요. <laughs> 어우, 진짜.
좀 빨리 싸우지. 경기장만 무조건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. 딴 이런저런 핑계 말고, 아 걱정되는 게 막 감량 이런 거는 원래 잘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네.
근데 이제 코로나적인 부분이나 뭐 다른 왔다 갔다 하다가 뭐 코로나적인 부분이나 좀 돌아다니지 말고 집에만 있다가 감량해서 그냥 경기장만 무조건 올라왔으면 좋겠어요. 시합만 제사 안 취소됐으면 좋겠습니다.
아니, 요즘에 또 코로나로,
예, 코로나가 솔직히 걱정입니다. 그분이 그래도 일을 좀 돌아다니면서 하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많이 돌아다니다 보면은 사람 만나고 하다 보니까, 예, 이게 지금 너무 열받을 것 같습니다.
음, 그렇죠.
만약에 코로나도 그렇게 돼서 하면은 두 건 둘째치고 저한테는 지금 한 경기 한 경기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
어우, 그럼요.
해외로 나가기 전까지는, 왜냐면 제가 뭐 그렇게 저는 늦은 나이라고 생각도 안 하지만 어린 나이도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한시 하나하나 경기가 빨리 중요하고 하나하나 어떻게 경기하냐에 따라 해외로 갈 수 있는 교두보 그게 되기 때문에 지금 한 경기 한 경기가 일단 자체가 소중합니다.
그렇죠.
정말 뷰렌이 아니더라도 한 경기 한 경기 자체가 소중하고 그 경기가 또 그래도 뷰렌이라서 좋습니다. 동생 복수도 하고 제 개인적인 짜증남도 풀고 쉽게 1승도 챙기고.
저는 그냥 될 수 있을 때 빨리 가고 싶습니다. 최대한 빨리라도. 제일 좋아하는 거는 솔직히 원도 좋고 UFC 너무 좋죠. 근데 원에서는 또 욕을 못 한다는 소리가 있어가지고 원에서도 좀 거기는 예의.
음.
저는 진짜 경기는 경기답게 욕을 좀 이렇게 하면서 싸우고 싶은데 밖에 예, 의외로 원 FC도 보면은 욕하고 이런 건 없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예, 거기는 무조건. 예. 아유, 거기는 안 돼요. Trash talking 금지예요. 예, 원은 trash talking 금지.
미국으로 가야겠다. <laughs> 돈을 보면은 원이긴 한데,
아니면 뭐 브레이브 같은 데도 최근에.
네, 그래도 역시 최고는 뭐 UFC 아니겠습니까? 가서 진짜 욕하면서 싸우고 막 해보고 싶습니다. 어제 사회에서 참는 거를 거기서 다 풀고 싶습니다.
아, 저를 참는 걸
<laughs> 사회생활에서는 제가 사회생활 자본주의니까 제가 많이 약자이기 때문에 <laughs> 여기서는 참고 지내야 되지만 케이지 안에서만큼은 안 참고 하고 싶습니다.
예. 예. 아, 그렇죠. 아. 거기 뭐 동등하니까요.
네, 거기서는 뭐 저도 이제 국내에서는 특히나 어느 정도 저도 힘 있는 상황이고, 그래서 오히려 예전에는 조용히 지냈지만 지금은 더 말도 하고 하는 이유가 힘이 생겼으니까 그만큼 참았던 거는 이제 뭐 굳이 안 참아도 된다고 생각해서 막 그냥 편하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.
예. 예. 음. 음.
아, 그거 힘들더라고요. 저도 생각보다 많이 찾아보거든요.
아, 그쵸.
근데 이 바보야 이렇게.
아, 그건 너무 좀 이거 같아요.
<laughs> 예, 근데 예, 이게 참 애매합니다.
이런 느낌. 바보.
시합 중에서도. 왜냐면 제가 알기로는 시합 중에 말하는 것 자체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아.
아마 룰북에 제 기억에 전 룰은 다 보는데 선수 간의 대화를 아마 못하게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음.
더블지는 룰을 제가 알기로는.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그런 감점이 시합의 요인이 될 수도 있으니까 완벽하게 이겨놓고 그거 감점으로 인해 지면은 그거만큼 더 추한 꼴이었거든요.
음.
그리고 결국 외국 시합에서는 중요한 게 레코드이기 때문에, 예, 결국 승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를 할 수 있는 데 가서 자연스럽게 좀 편하게 하면서 하고 싶습니다.
그렇죠. 아깝죠. 네, 그렇죠.
투벨트 상황이 되면 제가 지금 6연승이거든요.
네.
그러면 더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? 지금 4연승보다, 왜냐면은 요번에 이기고 다음에 이기면 6연승 상황에서 벨트 2개면 아마 그래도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, 그 정도면은. 근데 걱정되는 게 원도 대우나 이런 면에서 너무 좋은데 또 이게 안 되니까 욕하는 게, 예, 욕하는 게 안 되니까 진짜.
9연승이면 투벨트. 이러고 싸우셔야 돼요. 얘기하세요.
<laughs> 그러니까 손동작도 그렇고 진짜 저는 한번 해보고.
손동작도 안 돼요. 예, 예를 들어 가운데 손가락.
예, 그러니까요.
어우.
그 원은 뭐 대회마다 뭐 자기가 꿈꾸는 이상이 있어서 뭐 나쁘게 보지는 않는데, 예, 근데 제가 추구하는 거는 좀 더 그쪽으로 그러니까, 예, 그리고 그러니까 의사 표현을 좀 더 예, 자유롭게, 프리덤 자유롭게.
아, 예. 그러니까 엔터테인먼트적인 걸 좋아하신 거잖아요. 자유롭게. 예.
그래서 미국 무대가 좋긴 한데 저는 그래서 벨라토르도 상관없거든요.
음.
근데 워낙 그게 잘 안 만난다고 하여튼 하더라고요.
오.
가는 거에 비해 뭐 비용 이런 게 너무 파이트 머니나 이런 게, 예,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누가 스폰만 해준다면 뭐 벨라도 가고 싶습니다.
네, 뭐 처음이 좀 적다라는 얘기 들어가지고.
솔직히 먹고 살 정도만 산다 치면 경기에서만큼은 좀 제 표현과 평소 참았던 걸 다 풀고 싶습니다. 단어를 보는데 너무 졸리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그냥 미드를 좀 많이 봅니다.
아, 그렇죠.
어차피 할 거면 욕밖에 없으니까 욕이나 뭐 이런 거만 되니까 프리즌 브레이크는 옛날부터 많이 봤어가지고 저 범죄 영화 있지 않습니까? 프리즌 브레이크, 뭐 갱 미드 같은 거나 뭐 감옥에 대한 내용 이런 거 막 <laughs> 감옥 생활 이런 거 보면은 거기서 하는 거 외워서 하면 되니까 그런 거죠. 그래서
그거네요. <laughs> 아니, 그러네요.
네, 뭐 굳이 뭐 대화까지는 할 필요 없고 대화는 통역이 해주면 좀 말만 하면 되니까.
네.
그런 거 많이 봅니다.
다시 뭐 그런 거.
디아즈나 코너 맥그리거. 근데 제가 보기에는 저는 코너처럼 현란하게 말할 수는 없을 것 같고, 요배 국내에서도 인터뷰할 때 보면 저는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 디아즈 형 가만히 있다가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, 그렇게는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네. 강한 한마디.
네, 그냥 이러고 있다. 그냥 진짜 깽 같아 보이는 거예요. 그냥 말로 안 해.
어, 어, 올라와 땡땡아.
그래서 예, 그냥 예, 그냥 개소리 하네 또 이런 약간 이런 <laughs> 디아즈가 인터뷰할 때 보면 약간 코너랑 할 때 보면 그러지 않습니까?
예, 그냥 조용하고 올라와 땡땡아. 예.
코너는 막 털면은 가만히 있다가 어이 병신 뭐라는 거야?
걔는 그쵸.
너 약 빨았잖아 막 이런 <laughs> 그런 것처럼 예, 보면은 그런 거 보고 배워서 코너처럼 말을 더 잘하면 좋긴 하겠지만 솔직히 제가 코너처럼 화려하게 생긴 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 상황에 맞춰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
그쵸, 그쵸, 그쵸. 맞네요. 태호 디아즈. 음.
저는 그냥 그래서 진짜 저는 네이트 디아즈랑 만약에 진짜 UFC 싸우게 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계속 서로 욕만 하고, 저는 걔는 뭐 영어로 욕하겠죠. 그럼 저는 한국말로 욕하고. <laughs>
그러면 이제 인터뷰 내용이 다 이제 B로 점철되는 B B B B B B B B B B.
그렇죠. 그게 재밌을 것 같지 않습니까? 제가 통역을 해야 되는데 제가 한국말로 욕하면 통역분이 알아서 <laughs>
못 알아들을 것 같아요. 예? <laughs> 한국말로 막 이렇게 새로운 욕 뭐라고요? <laughs>
하여튼 그래서 꿈은 UFC가 확실히 꿈이긴 하죠.
네.
좀 UFC라기보다 어쨌든 미국 무대?
어.
좀 미국은 확실히 좀 그런 게 자유로우니까. 그러려면 영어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공부가 너무 힘들어서.
아니요, 뭐 그냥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냥, 네, 그냥 딱 그냥 간단하게.
네, 열심히 미드 보고 <laughs> 대사만 외워서 이거 욕 괜찮겠다 이러고.
음.
<laughs> 뭐 선수 무시할 때 하는 말은 뭐 또 치킨이라는 소리도 많이 하고.
그건 이제 겁쟁이.
네, 그런 거 약간 벌써 준비 막 하죠.
네.
Irish chicken 막 이래서 코너 맥그리고 그리고 스탁턴 스튜핏.
오, 오, 오.
저 뭐야, 스탁턴 이렇게 네이티드 동작이니까 스탁턴 스피드, 스탁턴 머저리 이런 느낌으로 그런 걸 딱 혼자 대충 그림은 그리고 있습니다.
예.
이렇게 하면 되겠다.
그림을 그리고 있어요.
이렇게 욕하면 되겠다. 약간 <laughs> 그런 느낌으로 일단 얘네를 어떻게 놀려야겠다는 건 뭐 그런 느낌으로 혼자 막 보긴 하죠. 아, 얘네는 뭐 이렇게 놀리면 되겠다 막 이런. <laughs> 네, 우리나라는 참 아쉬운 것 같습니다. 좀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우리나라 사람들 워낙 그윽하는 게 있어서 욱하는 게 있어서 근데 그거에 비해 또 점잖은 사람들도 있어가지고 근데 모든 사람의 눈을 뭐 다 맞출 수는 없으니까요.
그렇죠. 그렇죠.
예, 이게 애매한 것 같습니다. UFC 가면 되죠. 그래서 뭐 아니면 도겠죠. 진짜 호불호 확실히 갈 것 같습니다. 가면.
그게 좋은 거죠.
네, 그리고 어쨌든 뭐 그냥 해서 지든 뭐 욕하다 지든 어쨌든 욕할 사람은 욕하거든요.
아, 그럼요.
예, 그러니까 차라리 뭐 하는 대로 그냥 거기서만큼은 참고 싶지 않습니다. 사회생활에서처럼. <laughs> 워낙 사회생활 때 눈치 보고 참는 게 많아서.
아이고, 그것도 좀 그러네.
네, 근데 어쩔 수 없죠. 뭐 UFC 가서 또 큰 돈을 얻으면 큰 권력을 얻고 사회생활에서도 할만하겠죠. 그때 되면. 예, 일단은 뭐 많은 사람들이 좀 더 어제 코로나 시국에 집에 많이 계시니까 좀 경기를 좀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, 제 경기는 등장할 때부터 눈을 좀 안 뗐으면 좋겠습니다. 1라운드 안에 끝날 겁니다. 금방 끝나니까 화장실 다녀올 필요 없으실 겁니다.
화장실 가지 마라.
네, 화장실도 가지 말고 담배도 태우지 말고 그냥 금방 보고 계시면 <laughs> 금방 끝날 겁니다.
담배도 피지.
다음 경기까지 어차피 좀 길게 그럼 있을 테니까 보고 그냥 담배 피러 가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